그 신규 상장주가 이제 나왔을 때 상당히 괜찮은 회사 중에 하나라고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린 종목이 하나 있었어요. 디앤디파마텍이라고. 얘도 지금 그 비만 치료 테마에 지금 엮여 있습니다. 지금 펩트론이 우리가 추천하고 나서 120% 정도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제 어제도 비만 치료 관련 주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좀 제가 해놨는데 오늘 여지없이 이제 상승을 하지 않습니까? 거기에 해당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디앤디 파마텍이에요. 디앤디파마텍. 요 회사도 지금 이게 <laughs> 뭐라고 이제 또 나와 있죠. 그래서 역시 당뇨병 및 비만 치료를 넘어 퇴행성 뇌질환 영역을 가능성에 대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, 그죠? 네. 그러니까 비만 당뇨는 정말 잘 사는 나라일수록 항상 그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도 이제 잘 살아지니까 그 비만 당뇨가 항상 문제가 되고, 또 나이 든 분들이 많아지니까 이제 퇴행성 관절염 같은 거, 뭐 그런 쪽으로 지금 계속 그 확장을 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디앤디 파마텍이에요. 그래서 요 회사도 지금 뭐 인벤티지랩, 한독, 대봉LS, 저번에 이제 그 펩트론 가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우리 이제 여기 한번 보자고. 지금 뭐라고 써 있습니까? 여러분들 한번 봐봐요. 뭐 혁신연구개발업체 해가지고 후보 물질을 전임상, 초기 임상 단계에서 기술 이전하여 기술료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사업을 영위한다. 이제 우리나라 바이오 회사들의 대다수는 그 신약까지 이제 개발하지는 않고요. 바이오 제약, 특히 이제 이런 중소형 회사들은 임상을 거쳐서 신약 후보 물질을 임상 이제 초기 단계에서 기술 이전해 가지고 이게 이제 뭐 임상 2상, 1상, 2상 뭐 이렇게 3상까지 가는데 이렇게 갈수록 이제 단가가 높아지잖아요. 그런데 이제 업체에서도 그 전에 이제 이렇게 좀 기술 이전을 받게 되면은 좀 싸게 이렇게 받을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이 대사성 질환이 항상 문제되지 않습니까? 우리 대사성 질환이 뭔지 알죠? 고혈압, 고당뇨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? 고지혈 뭐 이런 쪽을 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알맹이가 괜찮아. 이 회사가 하는 일이 알맹이가 괜찮다고요. 그죠? 당뇨, 고혈압 이런 쪽.
그래서 사실 이제 그 지금 바이오주가 올라가는데, 바이오주 올라갈 때 그 펩트론이 먼저 이제 스타팅을 끊었지 않습니까? 우리의 추천주. 그래서 요게 아직 뭐 윗꼬리 달았지만 아직도 상투가 아닙니다. 저거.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와서 그러지. 그래서 디앤디파마텍이 어제 이제 음봉으로 톡 떨어졌어요. 근데 거래량이 거의 안 터졌죠. 그래서 찔끔찔끔 올라가다가 거래량 없이 좀 쉬었습니다. 그래서 음봉이 좀 크니까 이게 좀 부담스럽다 했는데 요것을 양봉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거 돌파했지 않습니까? 심지어는 이제 요거까지 이제 돌파가 돼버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이제 요런 부분 물량을 이제 다 소화해 버린 거라. 그래서 얘는 이제 꾸준히 좀 상승을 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원래 이 처음에 매매 개시가 있지 않습니까? 요 시가 자리가 어디냐면 49,250원이라. 그래서 저 자리를 향해서 올라가는 차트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저것을 돌파하게 되면은 뭐 당연히 이제 53,900원 또 돌파 또 올라가고 이럴 건데, 지금 현재 요 자리까지 올라가는 차트예요. 그래서 이것은 매수 배팅을 해야 된다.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그 뭡니까? 그 장중에 이제 펩트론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리아캔바이오, 바이넥스 이런 거 추천해 갖고 이제 수익을 쫙쫙 내주고 있는데, 여러분들 그 지금 장중 채팅방, 그러니까 장중 유튜브 방송 말고도 채팅방을 우리가 그 무료 천재투자 채팅방을 개설해 가지고 지금 진행하고 있단 말이죠. 근데 많은 분들이 벌써 한 700명 입장했어요. 엄청납니다. 그 수익이 워낙에 잘 나니까 막 입소문이 퍼져가지고 막 쫙쫙 들어와요. 그래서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은 그 입장하셔가지고 재야 최고수 전문가들이 이렇게 리딩을 해주고 있으니까 아주 수익내기도 좋습니다. 그래서 천재투자 무료 채팅방 그 제목 아래 더보기 클릭하면 입장 방법이 설명되어 있거든요. 그거 놓치면 진짜 안 돼요. 여러분들 꼭 그 입장하셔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평생 무료입니다.